아유, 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우선 우리 박민영 보좌역 같은 경우에는 아, 사실 어, 저랑 인연이 좀 됐죠, 이제. 예, 그 사이에 군대도 갔다 오고, 예, 그러면서 어, 약간의 공백기가 있었지만은 정말 저희가 예전에 바른정당 하면서 했던 첫 정치 실험이라고 했던 그 토론 배틀에 있어가지고 일 등 하면서 입상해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끌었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원희룡 본부장님이 오기로 했다가 안 오시고 저만 오니까 제가 원희룡 본부장보다 덜 바빠 보이는 것 같은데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저는 아침에 일 열심히 하고 다 하고 지금 온 거고 원희룡 본부장은 일찍 주무시고 지금 가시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어, 당 대표도 하고 이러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언론 인터뷰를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이준석 갖고는 안 돼요, 이제. 예, 제가 무슨 말 할지 대충 이제 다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예, 저의 담론이라는 것은 뻔하고 저도 이제 제가 스스로 얘기할 때마다 했던 얘기 또 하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물론 아직까지 제 이야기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 국민의힘이 앞으로 더 다양한 생각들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되려고 하면은 어, 진짜 다양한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것이고 아마 이번 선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원래 잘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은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어, 청년 보좌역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어, 특히 박민영 보좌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박민영 보좌역한테 이번 선거에서 한번 별이 되어 보십시오라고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별이 된다는 거는 스타가 된다는 것이고 우리 김종인 위원장식 표현으로는 별의 순간을 잡는 것일 텐데 저는 제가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도우면서 제가 나름 별의 순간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별의 순간이 왔다고 생각하는 이후에도 대통령을 당선시킨 뒤에도 어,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하지 않으면은 또 굉장히 쓰린 아픈 기억들을 또 갖게 되는 것이 정치의 현장입니다. 제가 진심으로 대통령이 당선되길 바랬고 그리고 당선되면은 세상이 많이 좋아질 거라고 믿었던 그 선거의 결과 이후에 사 년 뒤에 또 탄핵이라는 결과치를 받아들이고 굉장히 마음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젊은 세대에게 중요한 것은 윤석열 후보를 어, 돕는 것을 넘어서 윤석열 후보가 지속적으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 가지고 올바른 선택들을 할 수 있도록 어, 충원을 아끼지 않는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 자리에도 우리 청년 보좌역들 많이 와 있지만은 어, 이번 선거에서 만약에 어, 저희가 대권을 잡는다면은 어, 여러분의 공입니다. 예, 여러분의 공이고 또 그 과정에서 어, 여러분은 많이 성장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뭐 저는 십 년 걸렸습니다만은 어, 다음 전당대회에서나 아니면 다다음 전당대회에서쯤에서는 이제는 국민의힘에서도 이십 대, 삼십 대 당대표 최고위원이 탄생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도록 저희가 어, 폭넓은 인재풀을 구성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민주당은 절대 우리를 따라오지 못합니다. 예, 이 영역에서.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오팔육들은 자신이 젊다고 착각합니다. 예, 그들의 그 착각이 앞으로 우리 국민의힘에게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이고, 그리고 또 어, 저희가 많은 젊은 세대 아젠다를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번 선거에서는 저희가 갖고 있는 많은 담론 중에서 젠더 문제나 아니면 이런 것들이 가장 선두에 서서 관심을 받고 있지만, 이거 하나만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이 년 체제, 이천십이 년 총선과 대선을 거치면서 청년 비례대표 체제를 각 당이 구축해서 한 칠, 팔 년 동안 굴려봤습니다. 그래서 시혜식으로 항상 그 국회의원 한 이백 명, 이백오십 명 자기들이 공천할 때마다 그 안에서 한 두 자리 정도를 각 당에서 음, 그 청년들에게 할당하고 그들한테 청년 문제를 다 해결해 이런 식의 희한한 시도를 하다가 양당이 이 지경에 이른 겁니다. 그 다음에는 거꾸로 이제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오히려 젊은 세대의 정치에 다소 중흥기라고 할 만한 기간을 맞게 된 것이 오히려 그 할당을 거부하고 그들이 정해주는 아젠다를 거부하고 스스로 아젠다를 설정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이천십이 년 이후에 한 칠, 팔 년 동안의 기간을 생각해보면은 정말 그분들이 청년의 대표성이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자신들이 공, 공관위에서 정해놓은 한 두 명 정도의 한 삼십 대 정도 되는 물리적으로 어린 국회의원 두 명을 심어놓고 이 사람들이 너희 청년 대표야 부터가 오류였고, 그 다음에 그 두 명의 힘없는 비례대표 초선 의원들한테 너희가 청년 일자리 문제를 다 해결해. 예, 그거 할 수 있으면 그 사람들이 왜 청년 비례대표 하고 있겠습니까? 대통령 하지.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모순적이면서 대신 오히려 그 두 자리 갖고 젊은 세대가 싸우게 만드는, 예, 그런 어떤, 어, 아주, 어, 비열한 방식의 어쨌든 나눠주기 정치를, 어, 했던 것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젊은 세대가 주체로 나서게 되면서 당원 가입도 많이 늘어서 좀 있으면 우리가 정말 세대 편중성이 없는 당원 민주주의를 구현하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젊은 세대의 이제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청년위원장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대한민국 모두가 다 압니다. 예. 전당대회에 나가가지고 옳은 메시지와 그리고 옳은 선거운동 방식, 돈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산무선거운동을 해서 당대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저는 그 길이 이제 눈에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기회가 열릴 것이다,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년 보좌역들이 많은 공을 세우면은 많은 제안이 들어올 겁니다.
저에게는 그럼 이천십이 년에 많은 제안이 안 들어왔겠습니까? 예. 근데 저는 그 제안을 다 뿌리쳤기 때문에 십 년 뒤에 당대표가 된 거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저에게 지금 생각해보면 별의별 제안이 다 들어왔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그거를 다 거부하고 저는 임명직 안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그때 뭐 청년위원회니 뭐니 되게 많았어요. 뭐 대통령직도 청년위원회니부터 시작해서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저는 방송으로 나가가지고 오히려 제 시가대로 제가 사는 삶을 살았고, 그러다 보니까 대중과 함께 소통하면서 어느 순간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대선 승리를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공입니다. 젊은 세대에. 근데 절대 여러분을 싼 값에 팔아넘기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의 자부심과 여러분의 공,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에 여러분이 대선 승리를 위해서 큰 공을 세웠다는 그 자존심과 자부심, 거기에 맞게 사시면은 나중에, 어, 누가 여러분에게 부여한 것이 아닌 여러분이, 어, 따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성과들이 많을 겁니다. 앞으로 진심으로 우리 박민영 보좌역과 청년 보좌역들의 앞길을 축원하고, 예, 제가 감히 돕겠다는 말씀 못 드리고요. 예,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혼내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